오늘의 말씀 창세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이삭이 야곱을 보내매 그가 밧단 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렀으니 라반은 아람 사람 브두엘의 아들이요 야곱과 에서의 어머니 리브가의 오라비더라. 에서가 본즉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하고 그를 밧단 아람으로 보내어 거기서 아내를 맞이하게 하였고 또 그에게 축복하고 명하기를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라.
하였고 또 야곱이 부모의 명을 따라 밧단 아람으로 갔으며 에서가 또 본즉 가나안 사람의 딸들이 그의 아버지 이삭을 기쁘게 하지 못하는지라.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형 에서의 이 복을 사기를 쳐서라도 가로채기만 하면 인생 술술 잘 풀릴 줄만 알았던 그 야곱. 그러나 오늘 말씀에 참 그 결과가 굉장히 아이러니하지요. 고생 끝 행복 시작일 줄 알았는데 어, 자신이 태어나고 자란 고향에서 떠나야 되는 그런 처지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음, 어머니 신앙의 출발점이기도 했던 그 믿음의 유산을 이어가기 위해 가나안 땅에서 여인을 얻지 말고 어, 멀리 밧단 아람까지 가서 아내를 맞이하라 하는 그런 명령을 아, 아버지에게로 받게 되지요. 일 절과 이 절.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결국은 어, 이 모든 사달이 나게 된 어, 원인이라 할까요? 출발점이라 할까요? 그 아버지, 그러니까 이삭의 아버지죠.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이 보여줬던 그 믿음의 결단, 자신의 아들을 위하여 멀리까지 가서라도 믿음의 여인을 구해오는 그 수고를 자신이 게을리하여서, 그랬더니 그 기대했던 큰아들이 가나안 여인 중에서 성급히 결혼을 하였고, 이로 인해 리브가의 마음이 떠났고, 결국은 오늘에 이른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뒤늦은 후회라고 할까요? 깨달음이 할까, 깨달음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이 있던 것은 아니었을까. 그리하여 이제 일이 이렇게 망가지고 말았지만 뒤늦게라도 수습을 시도하는 거지요. 그러면서 이제 떠나는 아들 야곱에게 아브라함, 이삭으로 이어지는 이 복을 재확인시켜줍니다. 삼 절과 사 절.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어 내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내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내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내가 거류하는 땅을 내게, 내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거류하는 땅을 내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 참 곰곰이 생각해보면 얼마나 아이러니한 축복입니까? 지금 이 순간이 어떤 순간입니까? 지금 이 거류하는 땅을 떠나는 이 순간에 아, 이런 복을 지금 받고 있는 것이지요. 아, 하나님의 약속은 받고 있는데, 하나님의 복은 받고 있는데 그 복과는 정반대의 상황이 벌어지는 이러한 일. 특별히 이 땅 문제에 있어서는 정말 야곱의 평생에 있어서 계속해서 쫓아다닙니다. 한번 야곱의 인생을 잠깐만 떠올리, 떠올려 보자면, 그렇게 해서 금방이면 될 줄 알고 밧단 아람으로 떠났건만 거기에서 그 원하는, 자신이 그렇게 살고 싶어 했던 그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지를 못합니다. 외삼촌 라반의 속임수에 붙들려가지고 가고 싶어도 이렇게 이런 이유로 붙들고 또 가려고 해도 저런 이유로 붙들고 해서 그 가고 싶은 땅에 가지 못하죠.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아버, 그 선조들이 보여줬던 신앙은 믿음의 땅으로 가라고 해도 자꾸만 무슨 일이 생기면 애굽으로 가보기도 하고 다른 땅에 가보기도 해서 하나님이 끌어다가 다시 약속의 땅에 앉히고 또 끌어다가 다시 약속의 땅에 앉히고 하는 상황이었다면, 야곱의 인생은 자신은 그 땅에 가고 싶어 하는데 계속 계속 다른 땅에 끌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가 벌어집니다. 여기가 끝이 아니지요. 더 나중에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 아들 요셉이 죽은 줄 알고 있었는데 애굽에서 총리를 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애굽에서 초청장이 와서 가야 되는데 그때 머뭇머뭇하지요. 아, 이 땅은 아브라함, 이삭으로 이어지는 이 복을 받, 복을 이루기 위한 그 약속의 땅인데 내가 이 땅을 버리고 애굽에 가야 되나 고민하고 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죠? 애굽으로 가거라. 아브라함 때는 애굽에 있던 아브라함을 끌어다가 굳이 약속의 땅에 끌어앉혔는데 이제는 이 땅에 머물러야겠다고 고민하고 있는 그 야곱을 굳이 애굽으로 보냅니다. 아브라함, 이삭 그 누구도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 야곱의 경우에는 타국에서 먼 애굽 땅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그런 일도 벌어지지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일까? 왜 하나님의 주신 약속과 실제 삶 가운데는 이런 큰 차이가 있을까? 그러나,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무엇을 보게 됩니까? 끝내는 그 약속대로 이루시는 하나님. 야곱이 죽음을 맞이할 때도 결코 이 애굽, 이 땅이 나의 땅이 아니다. 나의, 나를 어디다 묻어라? 그 약속의 땅에 묻어라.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실 것을 내다보며 믿음으로 소망하며 살아갔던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의 조상이 보여주었던 그 신앙이었고 그 신앙이 이어지고 이어져서 오늘의 우리 교회까지 이어진 것이지요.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 때로는 하나님의 약속과 반대되는 일이 벌어지는 것 같아 보이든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끝내 이루시리라는 것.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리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가셨는데 지금 세상 돌아가는 꼴을 보니 예수님이 안 오실 것 같지요. 이 세상의 권세자들이 다 해먹을 것 같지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그냥 아무런 힘도 못 쓰고 이렇게 세상 살다가 잊혀질 것만 같지요. 그러나 우리가 붙들어야 되는 이 말씀 무엇입니까? 약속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입니다. 오늘 하루도 때로는 우리의 상황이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약속과 달리 보인다 하더라도 그러나 그럼에도 끝까지 이루시는 그 하나님 바라보며 의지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